네, 대현TV 김대현입니다. 이준석 국민의힘 당대표를 보고 있노라면 참으로 안타까운 마음이 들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 친구가 말이죠, 나이만 어린 게 아니고 정신연령도 미성숙 단계에 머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당대표는 말이죠, 당의 중심입니다. 자신과 관련된 사안은 물론이고 당내 문제는 조정해야 되는 당사자이고 또 아우르는 역할까지 해야 합니다. 자, 그러면서 당대표를 그만둘 즈음에 좋은 평가를 받고 물러나면 당의 대선 후보가 될 수도 있는 것이고, 반대로 나쁜 평가를 받으면 쟤는 역시 안 돼 라는 식의 혹평을 받으면서 쫓겨나기도 합니다. 그게 당대표의 운명 같은 겁니다. 내년 대선에서 이준석은 윤석열이 당선돼도 또 설사 낙선할지라도 당대표직을 계속 유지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대선 과정에서 이처럼 문제를 만들고 후보는 물론이고 선대위를 곤혹스럽게 만든 당대표를 계속 그 자리에 두면 국민의힘은 충돌과 내분만 커질 것이 자명하기 때문입니다. 당원과 일반 시민들이 이준석에게 기대한 건 말이죠, 당의 변화였습니다. 기득권이 아니라 새로운 인물이 들어와서 뭔가 국민의힘에도 새로운 모습을 좀 나타나기를 기대했던 거죠. 그 변화된 정당을 제대로 이끌라, 이런 주문을 받고 운 좋게 당대표가 되었는데, 대표에 취임하고 나서는 얄팍한 언행과 옹졸한 판단력, 대립과 갈등의 진원지가 되었습니다. 당대표로서 대우받으려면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우선은 본인이 인내하고 또 품어내는 그런 도량이 넓어야 합니다. 역대 당대표 모두 당내 견제와 비판 세력의 준동으로 어려움을 겪어온 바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준석의 행동을 보면 나는 그런 대접을 받아서는 안 된다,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다, 이런 일종의 선민의식 같은 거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나이가 어리다는 피해의식, 뭔가 나는 남들보다는 더 잘났다는 그런 강박관념, 싸움에서 밀리면 지는 거다 라고 하는 옹졸한 판단력과 독단. 그러다 보니까 결과는 늘 나 지금 화났어, 당신들 지금 나 무시하는 거야? 안 하면 그만이야, 아니면 말고, 대선? 그건 나와 무관해. 이렇게 소위 깽판을 치는 분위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준석이 당대표가 되고 나서 한 일이 뭐가 있습니까? 있죠. 대변인 뽑는다고 토론 배틀 한 거, 윤석열 대선 후보에게 비단주머니 주겠다라고 <laughs> 그런 거 했죠. 알고 보니 비단주머니 별거 없었습니다. 가만히 중심을 잡고 묵묵히 제 할 일을 하면 결국 국민과 당원의 평가를 받게 될 텐데 그 조바심 때문에 참아내질 못하는 거죠. 자, 그가 윤석열 선대위를 떠난 것은 오히려 다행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여기서 문제가 끝나는 건 아닙니다. 김종인 총괄 선대위원장이 이준석 사퇴를 계기로 해서 윤석열 선대위의 그립을 더 세게 잡겠다, 인적 물갈이를 하겠다라는 뉘앙스를 풍겼는데, 자, 그러면 윤석열 선대위는 또다시 충돌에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김종인에게 총괄선대위원장을 맡긴 것이 득이 될지 해가 될지 예단하기는 이릅니다만 제가 보는 관점에서 그리 큰 득이 될 건 없어 보입니다. 이런 김종인과 이준석을 모두 선대위에 태우고 이들에게 정권을 주는 듯한 모양새를 취한 사람이 대선 후보 윤석열입니다. 어쩌겠습니까? 현실적으로 후보를 갈아치울 수도 없는 노릇이고. 자, 윤석열 후보 동아일보와 인터뷰를 했군요. 그 내용 중에 앞으로 영부인이란 표현은 안 썼으면 좋겠다. 영부인은 없다. 이번 대선에서 김건희 부인의 등판 계획은 애초에 없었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게 당내에서 충분히 논의되어서 나온 얘기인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정책을 총괄하는 선대위의 원희룡 본부장은 논의된 바 없다. 이렇게 잘라 말했습니다. 대통령 아내 김건희는 엄연히 존재합니다. 윤석열이 호래비는 아니지 않습니까? 그가 대선이 끝날 때까지 부인의 등판을 고려하지 않았다. 그런데 말입니다, 여러분. 김건희 씨가 등판하지 않고 대선을 제대로 치를 수 있을까요? 이것 또한 윤석열 대선 후보의 생각이라면 어쩌겠습니까? 그가 그렇게 말했고 주워 담을 수 없는 노릇 아니겠습니까? 자, 이준석 문제도 그렇고 김건희 씨 이슈도 그렇고, 자, 윤 후보는 그 모든 것을 김종인에게 해결해달라 이렇게 부탁을 하는 처지에 놓였습니다. 과연 잘 해결될 수 있을지 조금 더 지켜보겠습니다. 자, 이재명 민주당 후보는 말이죠. 오늘 2030년에 달 착륙에 성공할 것이다 이런 말을 했는데, 네, 달 착륙에 성공하는 거, 과학기술 발전 이렇게 이렇게 이끌어가겠다라고 하는 선언적 의미가 있는데, 근데 왠지 좀 생뚱맞죠? 자다가 봉창 두드리는 소리도 아니고 말이죠.
과학기술 관련 정책을 발표하는 거 좀 구체적으로 디테일하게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늘 선언적으로 이렇게 말을 내뱉고 나서 그 후속 처리는 학계에 있는 교수들이 다 하죠. 이재명이 과학기술에 대해서 얼마나 아는지. 자, 역대 대통령들이 말이죠. 과학에 다 문외한이었습니다. 그래서 만날 뜬구름 잡는 소리만 하다가 황우석 사태 같은 요상한 사건에 휘말리곤 했습니다. 이재명이 몸통으로 의심받고 있는 대장동 게이트 사건, 이 사건 관련해서 또 한 명이 극단적 선택을 하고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지난 12월 10일 유한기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개발사업본부장에 이어서 김문기 성남도시개발공사 개발사업 1처장이 죽었습니다. 그런데 이 죽음에 대해서 이재명 민주당 후보는 이렇다 저렇다 말을 하지 않고 입을 꾹 다물고 있습니다. 그의 침묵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지 궁금합니다. 얼마나 더 많은 사람이 죽어야 합니까? 당시 성남시장으로서 대장동 사업을 관리, 감독한 이재명 현 민주당 후보는 위 두 사람의 극단적 선택만으로도 도덕적, 도의적 책임을 지고 대통령 후보직에서 물러나야 마땅합니다. 일국의 지도자가 되겠다는 사람이 자신이 관리했던 성남시에서 대한민국을 뒤흔든 사건이 터졌고 수천억 원의 이득을 본 사람이 등장하는가 하면 이제는 관련자들이 하나둘 세상을 떠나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이런 사람이 대통령이 되면 과히 어떤 세상이 올지 두려울 따름입니다. 국회의원 선거 후보자나 도지사 아니면 시장 선거 후보자 이런 사람들이 어떤 특정한 의혹에 휘말려서 국민적 지탄을 받으면 그러면 결국 후보를 교체합니다. 대선 후보라서 예외일 수는 없다고 봅니다. 민주당은 당장 이재명 후보를 다른 대안 인물로 교체해야 합니다. 그리고 특검을 실시해서 이재명에 대한 철저한 수사를 시작해야 할 때입니다. 자, 민주당은 이재명 후보가 특검을 하자는데도 관련 논의에 나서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이건 짜고 치는 고스톱도 아니고 말이죠. 이렇게 국민을 우롱하고도 다음 총선에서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살아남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건 그건 국민 유권자를 무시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이런 세력이 다시 정권을 창출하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다만 아쉬운 것은 과연 정권 교체, 문재인 정권을 심판하는 그 후보자가 그 일을 해낼 수 있을까? 여러 가지로 걱정이 됩니다. 윤석열 후보도 걱정이고 또 이재명은 저러다가 진짜 덜컹 대통령이라도 되면 어쩌나 하는 그런 우려가 앞섭니다. 여러분들의 현명한 판단을 기대할 수밖에 없습니다. 김대현의 뉴스브리핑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눌러주세요.